저에게 신앙 안에서 고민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그렇게 분명하고 확실한데 왜 사람들은 따르지 않는 것일까? 조금만 생각해 보면 어, 그 답도 명백합니다. 눈에 띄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눈에 띄지 않으니까. 그런데 믿음은 그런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눈에 띄지 않지만 그 주의 놀라운 섭리를 마치 눈으로 보는 것처럼, 자기 삶으로 경험하는 것처럼 분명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따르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와 반대로 불신은 눈에 띄지 아니하는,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것을 따르기보다는 자기 판단을 믿고 자기 생각을 의지하고 그 판단대로 그 생각대로 따르고 살아가는 그런 모든 생활이 바로 불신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핑계이고 말씀도 핑계입니다. 모든 것이 자기의 유익한 대로, 자기의 유리한 대로 자기가 판단해서 행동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모두가 다 처참하게 실패하고 맙니다. 지금까지 인류의 역사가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 실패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보았던 아도니야의 길이 바로 그렇습니다. 아도니야에게 어떻습니까? 아도니야에게는 제사장도 있습니다. 아도니야에게는 다윗의 모든 그 용맹한 군사를 다스렸던 군대 총사령관도 아도니야에게 있습니다. 솔로몬을 제외한 다른 모든 형제들도 아도니야 곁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돌아보니 종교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모든 외형적으로 명분을 다 아도니야가 가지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다 갖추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보이는 외면에 불과하고 실질적으로는 그의 내면에는 스스로 왕이 되고 싶은 아도니야의 욕망이 있었고, 그래서 돌아보니 스스로 왕이 될 수 있겠다는 자기의 판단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그는 그 생각대로 합니다. 그 생각대로만 합니다.
욕망에 자기의 판단이 더해지면 사람은 그대로 실행합니다. 욕심과 욕망에 붙잡혀서 욕심대로 욕망대로 할 수 있겠다고 스스로 판단하면 그 판단대로 합니다. 근데 여기에 분명히 빠져있는 것이 하나 보이십니까? 그 안에 하나님은 없습니다. 자기의 욕망을 따라 스스로 판단한 대로 자기 생각을 그대로 실행하는 아도니야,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빠졌으니까. 그 마음에 하나님은 빠졌으니까 당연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릴 마음은 없습니다. 그에게 기도는 없습니다. 말로는 하나님이었지만 그의 살아가는 모든 생활 속 그 어디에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그러한 삶의 결과는 명백하게 뚜렷하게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에게 그리고 온 무리들이 함께 공유하고 있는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지만 그 말씀은 떠오르지 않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나를 향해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는 그런 상태, 이런 상태는 정말 위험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이기주의에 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삶 없습니다. 그 안에는 오직 자기를 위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삶은 오직 자기 배를 구할 뿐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이미 계시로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온 공동체가 공유하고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계시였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모두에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계시는 다름이 아니라 아도니야가 아닌 솔로몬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이 다윗의 다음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알았습니다. 모두가 들었습니다. 온 공동체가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도니야에게는 하나님이 없었고 아도니야는 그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떠오르지 않습니다. 말씀이 없이 자기 판단대로 돌아보니까 모든 대의와 명분을 다윗의 장자 아도니야 자신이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십시오. 그는 장자였습니다. 그 위에 세 명의 형들이 다 죽고 없으니 자기가 장자였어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지금 아도니야 곁에 있는 대제사장 아비아달, 이 사람은 다윗의 때의 대제사장이었을 뿐만 아니라 사울의 때, 그 앞에 사울의 때에도 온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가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사울의 때, 다윗의 때 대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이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지금 아도니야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온 군대를 다스리는 모든 군대의 권력을 혼자 가지고 있는 요압도 지금 아도니야 곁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도니야를 따랐습니다. 아도니야도 생각했습니다. 일이 잘 되어 가고 있다고. 아도니야는 믿었습니다. 내가 왕이 될 수 있겠다고. 정말 왕이 되는 줄 알았을 거예요, 아도니야가. 이대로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왕으로 높이고 스스로 내가 왕이다 선포했을 때 그 앞에 많은 사람들이 엎드리는 것을 보고 정말 왕이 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일이 이렇게 될 때 다른 한쪽이 다급해졌습니다. 다른 한쪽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는 선지자 나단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가 있었습니다. 나단이 급하게 밧세바를 찾아갑니다. 열왕기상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나단 선지자가 밧세바를 찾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일 절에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나단이 밧세바에게 했던 말입니다. 선지자 나단이 급하게 밧세바를 찾아서 아도니야가 왕이 됐는데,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라고 선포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그의 모든 동생들, 다윗의 모든 왕자들이 솔로몬을 제외하고는 전부 아도니야에게로 다 갔는데, 그렇게 스스로 왕이 되어 왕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그 사실을, 그 소식을 밧세바 당신은 듣지 못했습니까? 나단과 밧세바는 염려에 빠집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염려라는 것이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염려합니다. 아마 오늘도 염려 중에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어쩌면 이 한 주간 살아갈 때 염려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꽉 주장하는 그런 주간의 삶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염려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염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실로 무력하고 그 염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 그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염려가 뭡니까? 염려는 내가 기대한 대로 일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때 우리에게 생기는 마음의 상태가 염려입니다. 안 되면 어떡하나? 내가 원했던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으면 어떡하나?
그런데 아무리 염려해봐도 그 염려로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되어지는 모든 과정의 일들을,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먼저 이걸 기억하고 그 다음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먼저 아셔야 합니다. 염려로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염려 가지고 이룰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염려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염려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룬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과정에 하나님의 섭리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염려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그 염려 가운데 밧세바가 선지자 나단과 함께 상의한 대로 밧세바가 급하게 왕에게 나아갑니다. 왕에게 나아가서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었다는 사실, 이 위험천만한 일을 힘이 다 빠지고 무력한 가운데 마지막 때만 기다리고 있는, 그래서 침상에 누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다윗에게 다 고합니다. 일이 이만저만해서 장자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이렇게 사람들을 불렀다고 그렇게 다 고합니다. 그때 이미 밧세바와 함께 나눈 대로, 그들이 계획한 대로 선지자 나단도 이어서 다윗 왕을 찾아갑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찾아가서 했던 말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었음을 온 세상에 천명하고 있는데 정작 왕께서는 선지자인 나에게 다음에 누가 왕이 되어야 하는지 아무 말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보고했습니다. 그 되어진 일을 듣고 왕 다윗은 다시 급하게 밧세바를 불렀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에 부르라. 그렇게 말하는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밧세바가 급하게 다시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때 달려온, 다시 나아온 밧세바에게 왕 다윗이 힘이 다 빠져버린, 마치 이빨 빠진 호랑이처럼 되어 있는 이 다윗이 그 밧세바에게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본문 이십구 절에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이십구 절 말씀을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확실한 것처럼 지난 내 모든 환난 가운데서 나를 구원하신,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이 분명하고 확실한 것처럼 내가 당신에게 지금 분명하게 확실하게 말하건대, 삼십 절입니다. 삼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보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입니다. 이제 그 시대가 저물어가고 육체적으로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런 때에 다다라 있지만 다윗이 여전히 한 가지 기억하고 여전히 한 가지 붙잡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역대기서 말씀을 함께 찾아봐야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역대기서는 열왕기 상하 다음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찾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지금 이 말씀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 평온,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누구라고요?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계시의 약속의 말씀을 다윗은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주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왕이기 이전에 그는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신앙입니다. 항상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따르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러면 그 신앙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말씀이 움직이는 삶을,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상이 주장하는 사람, 내 욕심이 주장하는 사람, 내 욕망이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이 그 삶을 주장하고 말씀이 그 삶을 통해 나타나는 사람, 그런 신앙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윗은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제사장 사독을 부릅니다. 선지자 나단을 불렀습니다. 솔로몬에게 급히 가서 기름을 붓고 솔로몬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옹립하라고 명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열왕기상 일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일 장 삼십구 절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일의 결국입니다. 아도니야가 왕이 되겠다고 스스로 왕이라고 천명하고 있을 그때 일의 결국은 이렇게 됩니다. 삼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여기서도 분명히 보이는 것 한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이십니까? 일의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다 이루어지더라. 모든 성도들이 분명히 바라보고 분명히 기억해야 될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하나님의 선한 섭리와 그 인도하심은 눈에 띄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판단대로, 자기의 욕심을 쫓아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기 쉽지만 결국 우리는 봅니다. 여기서도 봅니다. 솔로몬의 왕위가 영원할 것이다. 약속하셨던 하나님, 그 계시의 말씀대로 지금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이 자기의 욕망을 가지고 온갖 간계와 장계를 다 부려보아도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만이 온전하고 결국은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 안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우리에게 명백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쩌면 좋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편에 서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를 성도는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가만히 돌아보면 이 모든 되어진 일들, 이 모든 과정에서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한 가지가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이게 보입니다. 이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 아도니야가 그때 조급하게 나서서 내가 왕이 될 것이다 하지 않았다면, 만약 아도니야가 조급하게, 조급하게 앞에 나서기보다 조금 더 기다렸다면 일이 어떻게 됐을까? 만약 나이가 많아 늙어가고 있는 다윗이 선지자 나단이 말했던 것처럼 누가 다음에 왕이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말하지 않고 그냥 죽었다면 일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 그렇다면 다음 왕이 누가 될 것이냐 하는 이 문제가 이스라엘 왕실의 아주 큰 혼란의 거리가 되고 말았을 겁니다. 정말 형식적으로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있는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선포되어 있었다고는 하지만 아도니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따위는 기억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 곁에 칼을 들고 서 있는 요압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따위로 통제할 수 없는 사람이 바로 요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그 칼을 들고 어쩌면 이스라엘 왕실을, 온 이스라엘 나라를 큰 혼란에 빠뜨리고 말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일어섰을 때 그 사건이 오히려 밧세바와 나단으로 하여금 다윗에게 급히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고 그 말씀을 부여잡게 만드는 결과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아도니야의 일로 인해서 더 빠르게 솔로몬에게 기름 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도니야의 일로 인해서 더 확실하게 솔로몬이 왕이라고 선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도니야의 일은 인간의 욕망으로 자기 욕심으로 일어선 일이었지만 그때 하나님은 이미 자기 일을 시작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자기의 뜻 가운데 섭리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때에도 자기 백성들의 모든 삶 속의 역사 가운데 유유히 흐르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아도니야와 요압의 시도는 잠시 효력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 앞에서 사람의 모든 도모는 쉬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선지자 나단과 밧세바가 가졌던 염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는 공연한 것이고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세우십니다. 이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모두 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이미 우리 안에 시작하셨습니다. 이천십팔 년이 시작되어졌고 이천십팔 년 첫 달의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지만 이미 하나님은 시작하셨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형편이, 우리의 상황이 그렇지 않아 보일지라도 온전히 역사하신 하나님, 그 모든 선한 계획을, 모든 선한 뜻을 이미 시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편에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멸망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승리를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온 늘사랑 가족들이 승리하는 한 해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